좋은 아침 성경 일독 캠페인. 이 정도의
이 정도는 알고 가자.
자, 이사야 오늘 몇 장부터입니까?
사십사 장부터입니다.
네, 사십사 장.
오늘 사십사 장부터 이제 사십팔 장까지 볼 텐데요.
네.
먼저 이제 사십사 장에도 계속 이스라엘에게 회복의 메시지를 선포하시는 부분입니다.
네.
일 절에서 보시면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렇게 이스라엘을 그냥 부르지 않고요. 계속 어, 말을 길게 늘여서 내가 널 얼마나 아끼는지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음.
이 절에도 보면 뒷부분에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까지는 똑같아요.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여수룬이 그러니까 위에 일 절에서 이스라엘로 나왔던 것, 이스라엘의 별명이 여수룬이에요. 여수룬이라는 말이 성경에 이제 한 네 번 정도 나오는데 신명기에 다 나오고 여기 이사야서에 한 번 나오거든요.
네.
여수룬은 이 히브리어로는 올바른 자라는 뜻이에요. 올바른 자. 올바른 자라는 게 이스라엘의 별명으로 나올 때는요. 신명기건 여기 이사야서건 이스라엘이 좀 하나님 마음에 들 때만 쓰는 별명이에요. 그런 거 있잖아요.
여수룬. 네.
별명이라도 항상 불러주는 별명 말고 예를 들면은 우리 뭐 딸을 공주님이라고 부를 때 딸의 별명이 우리 공주님인데 이거 아무 때나 공주님 아니거든요.
음. 네. <laughs> 음. 그렇죠.
잘하면 공주님, <laughs> 못하면은 이제 혼나는 거고. 이렇게 이스라엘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너무 너무나 사랑스럽고 또 때로는 안타까운, 지금 사실 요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 연약해서 안타까워서 도와주려는 그때 여수룬이라는 별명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음. 음. 네.
나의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만들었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여수룬아 두려워 말아라. 이스라엘이 막 두려워하고 있을 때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뒤에서요, 요 문맥에 이어서 육 절부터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이 얘기를 계속하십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음.
다른 신들이 누가 이런 거 했었냐? 나한테 누가 좀 설명해 줘봐라. 니네가 진짜 신이라면 나한테 이런 이런 거 말해봐야 나밖에 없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있겠냐? 이 얘기가 길게 나오거든요.
네.
이렇게 하나님이 본인밖에 없다, 나만이 진짜 신이다라고 강조하시는 이유는 뭐냐면요. 잘난 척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일하고 있다.
음.
그런 내가 너희를 보호하고 있으니까 두려워 말아라.
음.
이걸 강조하기 위한 거죠.
음.
거꾸로 이방인들, 특히 바벨론이나 이런 이방인들이 믿는 신들은 가짜라는 걸 보여주는데 그게 여기서 되게 표현이 재밌어요. 십오 절 보시면 쭉 위에 십 절부터 보시면 나무로 만들잖아요. 보통 이방 신상들을.
음.
근데 사실 가만히 생각해봐라 이거예요. 여기 재밌게 표현하는데 이 나무가 뭐냐. 이 나무 사실 니네가 땔감 쓰는 거 아니냐.
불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고기 구워 먹는 거 아니냐. 그런데 이 나무를 해다가 절반은 불로 땔감 쓰고 절반은 고기 구워 먹고 그러면서 아 따뜻하다 해놓고 나머지 가지고 우상 만들어 놓고 그걸 경배하는 게 정말 웃긴 일 아니냐.
음음. 신상 어 네. 음.
그 이, 이거를 설명하시면서 되게 그런데 그걸 가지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지도 않는 너희들은 정말 뭐냐 <laughs> 이런 말이거든요.
네.
이게 정말 이상한 일 아니냐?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면서 왜 이게 이상하다고 생각하지도 않는 그 멍청한 바벨론을 너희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음. 네.
그러시면서 이제 본인을 계속 소개하셨어요.
음.
계속 이런 이런 사람이 바로 나다. 내가 이런 이런 자다. 이렇게 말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자기 소개에서 아주 중요한 한 사람을 소개하시는데 여기서 사십, 이십팔 절, 사십사 장 이십팔 절에 고레스에 대하여 이르기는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이르, 대하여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고 성전에 대하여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다.
음.
본인 소개하시면서 고레스 소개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고 있어요.
네. 어.
요 고레스라는 인물 정말 중요합니다. 동그라미 치셔야 돼요.
동그라미.
왜냐하면 사실 어, 구약에서요 많은 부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네. 음.
가장 대표적으로 모세가 있고요.
네.
아브라함이 있겠고요.
음.
그리고 다윗이 있죠. 아주 흥미로운 건 이 사람들이 이 등장하는 주기가 그냥 비슷해요.
음.
한 오백 년 주기 정도로 등장을 하거든요.
어.
이 사람들이 아브라함, 모세, 다윗.
네. 예.
그런데 또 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만큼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구약의 후반부에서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가 고레스인데 저희가 사실 잘 몰라요.
고레스. 오.
왜냐하면 이 사람은요, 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이방인이거든요.
아 그래요?
이 고레스는 사실 기독교인들보다 어, 기독교인 아닌 사람들 중에서 조금 어, 뭐랄까요, 철학에 관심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아는데 키루스라는 이름으로 알고 계세요.
음. 아.
혹은 우리 학생들 중에 웹툰 만화 좋아하는 학생들, 네이버 웹툰에 키루스라는 게 있었는데요.
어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예, 요 왕이요, 굉장히 위대한 왕이에요.
예. 음.
키루스라는 왕이 페르시아를 세운 왕이거든요. 바벨론을 정복하고 페르시아를 일으키는데 순식간에 바벨론이 멸망해요. 정말.
아 집으로 돌려보냈던 그 왕 아닌가요?
그렇죠. 이 사람이 모든 바벨론의 포로들을 집으로 돌려보내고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바벨론이 뺏어온 재물을 돌려주기까지 하거든요.
네 지난번에. 음. 네네네. 종 다 가지고 예. 맞아, 맞아. 예.
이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순식간에 바벨론을 점령해버리냐면 너무나 위대한 성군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바벨론의 주요 거점 도시들만 정복하고 나면 나머지 도시들이 다 알아서 이 고레스 밑으로 들어가고 싶어하는 거예요. 오히려.
음.
오히려 막 자기들이 이제 우리도 당신의 통치를 받겠다면서 들어오는 거죠. 그런 정도로 위대한 사람이라서 뭐 유명한 어떤 그리스 철학자들이 쓴 책 중에도 이 고레스의 교육이라든지 키루스의 교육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럴 정도로 위대한 사람인데 이 위대한 인물, 그 시대에도 당대에도 최고의 인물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고레스 누가 불렀냐? 내가 불렀다는 거예요. 내가.
고레스에게 그런 위대한 능력, 그 성군의 자질을 누가 주었냐? 내가 주었다 라고, 고레스를 부른 자가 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고레스에게 말씀하시는데 사십오 장 일 절에 내가 그 고레스의 오른손을 붙들고 열국의 문을 다, 성문을 다 열어 제낄 거다.
음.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요. 사 절 오 절 보시면요. 두 번 반복되는 표현인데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거다. 이거 고레스 얘기하시는 말씀이에요.
아, 네.
고레스는요, 사실은 그렇죠.
이방인이니까.
기독교인도 아니고, 당연히 기독교도 아니지만 유대교인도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니에요.
어. 음. 이, 이 이사야 사십오 장이 선포됐을 때가 고레스 왕 전인가요?
고레스 왕 아마도 직전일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다 보내기 전, 포로를 회복시키기 전.
그렇죠. 아, 포로 회복 직전에 이런 예언을 하셨을 거예요.
아, 예, 예.
아마, 아마도 많은 학자들은 요 시점이 고레스 왕이 바벨론이 아직 멸망하기 직전에 바벨론을 막 그 흔들 때, 고레스 왕이 막 등장하기 시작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 책을 통해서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망시킬 건데 내가 불러서 그렇게 시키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봐야 문맥이 자연스럽게 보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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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시점.
네.
그런데 어, 우리가 정말 충격적인 거는 우리한테뿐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너무나 충격적인 건 뭐냐면 이방인인데 이방인을 하나님이 이렇게 쓰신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 고레스에게 어떤 칭호를 주시냐면 내가 기름 부었다는 거예요. 사십오 장 일 절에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원어로 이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가 메시아입니다. 메시아. 고레스에게 메시아의 칭호가 주어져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 중에서 한 사람이 바로 고레스예요. 우리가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이요, 꼭 기독교인만 사용하실 것인가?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겐 충격이죠. 아마 이스라엘 사람에겐 더 충격이었을 거예요. <laughs> 하나님이 이 하나님을 모르는 고레스를, 물론 나중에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겠지만 고레스를 사용하셨다는 것.
네.
어, 생각해보면요. 하나님이 바로도 사용하시잖아요. 아시리아도 사용하시잖아요. 나쁜 일이지만 주로.
네.
그러니까 고레스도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꼭 우리는 이제 가능하면 기독교인들이 좀 사회에서 좋은 일들은 다 했으면 좋겠고 막 그렇, 그런 우리의 심정적인 마음이 있지만 하나님은요, 우리 생각 너머에 계세요.
음.
이해할 수 없어요. 이게 너무나 이해할 수 없는 일이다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사십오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음.
숨어 계시는 하나님. 이, 이게 정말 하나님에 대한 여러 칭호 중에 이해할 수 없는 칭호 중에 하나예요. 이게 이제 라틴어로 Deus absconditus라고 부르는데요. 숨어 있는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이 자, 그냥 자신의 일을 막 드러내시려면요, 고레스를 쓰시면 안 돼요. 왜냐면 고레스를 쓰시면은 이방인들이 어, 하나님의 위대함을 <laughs> 막 송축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음.
하나님이 자기를 막 드러내려면 이스, 유대인들 쓰셔야 돼요. 유대인들.
그쵸. 예.
아니면 직접 등장하시든지.
네. 우리의 생각은 그런데.
그렇죠.
예.
우리 생각에는, 유대인들의 생각에도 하나님이 모세 시대처럼 직접 등장하시든지 유대인을 쓰시든지.
음.
그런데 고레스를 쓰셔서 일하실 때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요, 자신을 숨기시는 하나님으로 이해되는 겁니다. 이거는요, 우리의 역사 속에서, 지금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많이 보여요. 도대체 하나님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이렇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칭호 중에 하나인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자신을 막 드러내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감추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또 주의하실 거는요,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님은 그럼 막 숨어서만 일하시니까 야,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야 그러면서 막 이상한 걸 얘기해가지고 우리가 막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걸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방법이야 라고 하면서 원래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셔 라고 주장할 수 없는 이유는 이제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나는 감추어진 곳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않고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고 이르지 않았다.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이지만 하나님의 가르침은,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라고 여쭤봤을 때 하나님의 가르침은요, 막 혼돈 중에 있지 않아요. 이상한 일을 막 혼돈스러운 일을 하라고 하시지 않으시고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하실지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은 그렇게 이해할 수 없게 <laughs> 사시면 안 됩니다. 예, 그렇게 이제 사십오 장까지 이스라엘을 회복을 약속하시고 두려움을 쫓아주시고요. 사십육 장부터는 이제 바벨론이 패망할 거다라는 예언이 이어집니다. 이게 이제 삼십구 장까지 앞부분하고 좀 차이가, 앞부분에선 앗수르가 곧 망한다는 게 주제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바벨론이 곧 망한다는 게 주제예요.
네.
왜냐하면 지금은 바벨론이 포로로 이스라엘을 데리고 있으니까요. 일 절에서 보시면 벨은 엎드려졌고 느보, 느보는 구부러졌다. 이 벨과 느보는 바벨론의 신들의 이름이에요.
음. 네.
바벨론의 뭐 벨과 느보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다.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신상들 있잖아요.
음.
바벨론의 신상들이 어, 짐수레에 실려가지고 여기저기 끌려다니는 거예요.
음.
왜냐면은 이제 페르시아가 막 공격해 오니까 어, 바벨론의 신상들을 옮겨 다니는 거예요.
음.
막 여기저기로.
네.
그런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바벨론 다 망한다. 물론 이게 이제 실제로 이런 일이 조만간 일어나는데 이스라엘에 의해서 일어나는 건 아니고 고레스에 의해서, 고레스의 페르시아에 의해서 일어나죠. 그러면서 사십칠 장까지도 바벨론이 다 망한다는 이야기예요. 사십칠 장 일 절에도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뭐 이거 바벨론이 먼지투성이에 바닥에 앉는다. 길바닥에 나앉는다 이 얘기예요.
음, 네.
바벨론이 길바닥에 나앉는다.
<laughs> 음.
바벨론 왜 그렇게 길바닥에 나앉느냐? 팔 절하고 십 절에 같은 표현이 반복돼요. 뭐라고 하냐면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음.
십 절에도 이래요. 내가 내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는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이 뒷부분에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이래요. 바벨론이 누구냐? 바벨론은요. 지금 이 시대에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없죠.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 바벨론 누구냐면요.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바벨론이에요.
음.
바벨론 왜 그렇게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자신감을 가지고 말하냐면 구 절하고 십이 절 보시면 똑같은 말이 또 나와요. 이 사람들은 뭐가 많냐면요. 무수한 주술과 많은 주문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십이 절에도 나오고 구 절에도 나오거든요. 무수한 주술과 많은 주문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은 이게 미신적인 주술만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식으로 말하면 그 시대에는요. 주술 주문 이게 과학이었어요. 그 시대에는.
음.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하면 많은 기술들, 그죠?
최첨단, 네.
최첨단 무기를 가지고 있고 최첨단 기술과 과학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라고 말하는 문명에 대해서 바벨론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음. 최고의 스펙을 가진 나, 나 정도면, 음, 음, 그쵸.
그렇죠. 우리 개인에게는 그렇죠. 나의 스펙, 나의 기능, 나의 능력, 재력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라고 말하는 게 바로 바벨론이고요.
음.
이런 것들은 반드시 무너질 것입니다.
음.
우리 그거 생각하면서 이사야서 사십칠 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십팔 장까지.
예, 사십팔 장까지 <laughs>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사십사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 읽으시고 읽었어요 출석 체크 남겨주십시오.
예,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